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켓컬리에서 제 취향 듬뿍 담은 건강하고 맛있는 식료품 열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자주 해먹는 건 간단하지만 포기 못하는 샌드위치 그리고 파스타. 건강하게 챙겨 먹고 싶어서 이것저것 써보다가 정착한 아이템들이 생겼어요. 저처럼 집에서 잘 챙겨 먹고 싶은 자취생이라면 이 열다섯 가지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첫 번째는 저의 최애 베이글, 픽어베이글 통밀 베이글입니다. 쫄깃하고 든든하고 통밀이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부담도 없어요. 크림치즈나 땅콩버터랑 같이 먹으면 다른 재료 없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무료 배송비 채울 때 천 원, 이천 원 애매하게 부족하면 하나씩 담기에도 좋아요. 두 번째는 테디 땅콩버터예요. 이 땅콩버터로 정착한 이유는 일단 귀엽고요. <laughs> 성분표를 봐도 딱 땅콩밖에 없어요. 땅콩 백 퍼센트로만 만들어졌고요. 달지 않아서 부담 없고 아침에 베이글이나 식빵에 얘만 발라도 든든하고 그릭 요거트에 먹으면 진짜 잘 어울려요. 세 번째는 샌드위치 좋아하는 분이라면 무조건 추천! 프리코 에멘탈 치즈입니다. 치즈를 바꾸면 샌드위치 맛이 확 달라지잖아요. 고소하고 짭짤한 맛 매일 먹어도 안 질립니다. 네 번째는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면 맛있는 존쿡 델리미트 터키 브레스트예요. 사실 칠면조 햄은 마트에서 쉽게 구하기 어려웠는데 마켓컬리에서 발견했어요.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라 어떤 샌드위치에도 잘 어울리고 일반 햄보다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저처럼 샌드위치 자주 해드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저의 최애 식빵, 아르토스 통밀식빵입니다. 빵순이지만 건강도 포기 못하는 저에게는 정말 필수템인데요. 통밀이라 퍽퍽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쫄깃하고 담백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샌드위치 만들면 정말 든든하고 맛있어요. 통밀 함량이 높아서 혈당 걱정도 덜 수 있고 무엇보다 가격도 정말 합리적이에요. 삼천 원대. 여섯 번째는 레이크쇼어 홀그레인 머스타드입니다. 안에 알갱이가 크게 살아있어서 톡톡 터지는 식감이 재미있어요. 샌드위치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풍미가 확 살아나고요. 단점이라면 품절이 잦아서 구매가 어렵다는 거. 이 머스타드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곱 번째는 포미 토마토 소스입니다. 저는 파스타를 진짜 자주 해먹는데 이 토마토 소스 정말 추천해요. 첨가물 없이 토마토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고 통조림 건강에 안 좋다고 하는데 캔이 아닌 종이팩에 담겨있어서 더 마음에 들고요. 개봉하기 전에는 꽤 긴 시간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냉장고 자리 부족한 자취생들에게 정말 효자템이고 그래서 무료 배송비 맞출 때 제일 먼저 담는 아이템이에요. 여덟 번째는 데체코의 통밀 링귀니입니다. 데체코는 워낙 파스타면으로 유명한 브랜드지만 통밀이라 일반 파스타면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서 죄책감이 덜 들더라고요. 쫄깃한 식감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앞에서 추천했던 포미소스랑 같이 구매해서 파스타 만들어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물론 링귀니 말고 다른 종류도 많이 있어요. 아홉 번째는 폴리 선드라이 토마토입니다. 얘 또한 샌드위치나 파스타 만들 때 자주 쓰는 아이템인데요. 다른 선드라이 토마토는 거의 해바라기 씨유에만 담겨있는데 폴리 거는 올리브오일도 함께 담겨있어서 조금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좋고 파스타나 빵에 곁들여 먹으면 맛이 고급스러워져요. 열 번째는 가마솥 코인 육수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 코인 육수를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가마솥 코인 육수가 제일 맛있었어요. 육수 내기 번거로운 자취생에게는 정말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죠. 국물 요리할 때 저는 특히 어묵탕 만들 때 자주 쓰는데 이거 하나만 넣어주면 끝이에요. 열한 번째는 퀸의 코니숑 꼬마 오이 피클인데요. 피클 잘못 싸면 물컹거려서 아쉬울 때가 있는데 퀸의 피클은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아삭하고 새콤달콤해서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면 상큼함을 더해주고 파스타 먹을 때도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 그리고 귀엽죠? 열두 번째는 제가 항상 쟁여두는 매일 두유입니다. 첨가물 없이 깔끔하고 건강한 맛이라 그냥 마셔도 좋고 특히 저는 그릭 요거트 만들 때 꼭 써요. 그리고 이 친구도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배송비 채우기 정말 좋고요. 열세 번째는 오틀리 바리스타인데요. 저처럼 우유 알러지가 있거나 우유가 잘 안 맞는 분들께는 구원템이에요. 곡물이다 보니 소화도 더 잘 되고 무엇보다 바리스타는 라떼 스팀도 정말 잘 돼요.
열네 번째는 소리의 부팔라 모짜렐라예요. 혹시 부라타 좋아하는데 샌드위치에 너무 너무 축축해서 불편하셨던 분들 계실까요? 그렇다면 이 부팔라 추천해드려요. 물소 젖으로 만들어서 훨씬 부드럽고 안에 생크림이 없어서 축축해지지 않아요. 샐러드는 물론이고 샌드위치에 넣으면 정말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마지막 열다섯 번째는 보난자 원두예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은 원두인데 집에서 이렇게 맛있는 원두를 쉽게 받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약간 산미 있는 원두를 선호하는데 보난자 원두는 향도 좋고 맛의 밸런스가 정말 좋더라고요. 아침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요. 이외에 프리츠 원두도 추천합니다. 이렇게 제가 마켓컬리에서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식료품 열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중에는 벌써 여러분의 장바구니에 담긴 제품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중에 하나라도 어? 이거 써보고 싶다 싶은 게 있으셨다면 영상 만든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열다섯 가지 아이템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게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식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